꼬냥툰 구독.
저건 대체 뭐야?
변, 변이 좀비 같아. 저, 저런 좀비도 전화기 너가 이길 수 있지? 나랑 힘을 합치면.
힘들 것 같은데?
일진아! 음. 아, 안 돼! 일진아!
어? 역시 이 정도는 안 되겠네.
그, 괜찮은 거야?
나? 아님 쟤?
두, 둘 다.
일단 난 버틸만 한데 쓰러뜨리는데 시간이 많이 들겠어.
그, 그럼 어떡하지?
한 가지 방법밖엔 없지. 음음! 잽싸게 튀자.
어? 가, 같이 가!
회복이 꽤 빠르네.
음음! 음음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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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심장 터질 것 같아. 어, 금방 따라잡히겠어. 더 빨리 달려야 하는데 다리에 힘이. 어? 저, 전화가!
전부터 생각했는데 너 달리기 많이 느리네.
미, 미안.
괜찮아, 내 옆에만 붙어있어.
응, 응. 어? 게, 계속 쫓아오는데?
일진이 때문에 속도가 안 나네. 버리고 갈까? 어? 장난이야. 찐따야, 낙법할 줄 알아?
어?
머리를 감싸고 최대한 등을 동그랗게 말면 돼.
뭐? 으악!
뭐?
으악!
생각했던 것보다 더 못 버티겠네.
일진아, 괜찮아?
괜찮겠냐?
저, 저, 전화가! 빠, 빨리 도와줘야 돼!
어쩌려고?
어?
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너 그동안 쓸데없이 나서다가 일 더 키운 거 모르냐? 네 능력치를 생각하고 움직여! 좀비한테 물리고 싶어서 환장이냐?
그, 그게 아니라 나도 너희를...
으,
그, 괜찮아?
못 움직이겠네.
어?
으...
하, 이 정도면 하드가 아니라 nightmare급인데? 김찐따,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라.
어?
여기서 쭉 오른쪽으로 가다가 꺾어. 그 후로 계속 직진하면 대피소인지 처형소인지가 나올 거다.
무슨 소리야?
난 더 이상 움직이기 힘들어. 하지만 내가 미끼가 되면 넌 도망갈 수 있어.
그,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? 다 같이 가야지!
이 상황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냐? 저 자식들 곧 달려들 거야. 나한테 시선 몰리게 할 거니까 타이밍 맞춰서 도망가.
무, 무슨...
그리고 마지막인 것 같으니까 하는 얘긴데 그동안 미안했다.
야!
한 가지 부탁이 있어. 만약 백신을 발견하게 되면 우리 아줌마 좀 챙겨주라. 너한테 한 것과 마찬가지로 엄청 못되게 굴었거든, 내가.
아야!
김찐따 바보 멍청이!
네가 네 엄마 인생 망친 기다. 알제?
우리 일진이 잘 부탁할게.
걱정 마. 무슨 일 생기면 내가 도울 거니까.
내가 쓰러져 있을 동안 네가 많이 도와준 거 기억하고 있어. 온다! 김찐따 도망갈 준비!
아니, 안 가. 난 계속 울면서 도망치기만 했어. 하지만 이젠 바뀌고 싶어.
뭐?
이제 더 이상은 내 소중한 사람들을 두고 물러서지 않을 거야.